그 현장에 있었던 분이시라고 또 댓글 남겨주시면.
그러면은 이거 데뷔곡.
불러드릴까요?
네.
네네네.
해주세요.
어느 쪽인데?
노래 이게 멜론이나 음원 사이트 들어가셔도 이제 노래에 대한 각각 트랙에 있는 트랙별로 이제 곡 설명이 나와 있을 텐데 노래가 조금 이게 길어요. 잠깐 띄워드릴게요. 하기 전에. 이거는 원곡이고 제가 또 라이브로 불러드릴 텐데 잠깐 곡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자면 중고등학교 때 되게 짝사랑하던 그 소녀를 떠올리면서 만든 곡인데 앨범 제목도 사랑사서함이라는 이런 이제 편지 이런 테마를 이제 주제로 삼아가지고 앨범들을 이제 수록곡들을 많이 엮어봤는데 이제 오갈 데 없는 이렇게 용기 내서 뭔가를 전해야 되는데 그냥 머뭇거리면서 이렇게 바라보기만 했던 그런 사랑이거든요. 결국 이제 그냥 머릿속에 가슴속에만 이제 묻어두고 있는 그런, 예, 친구인데 기억 속에 먼 그대죠. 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노래 제목은 보내는 사람이고 괄호에서 이게 조금 요즘 트렌드로 이제 요 마음들이 이제 전해질 주소 보내는 사람 해가지고 이제 받는 사람 보내는 사람 편지지나 이런 데 나와 있는데 주소가 이제 개미 주소가 허리도 가늘군 건들면 부서지리 뭐 이런 말 하던데 요거를 라임을 맞춰가지고 후렴구에도 그런 이제 주소 형식으로 라임을 맞춘 그런 후렴구가 있고 노래 제목도 이제 도로명 주소로 바뀌어버려가지고 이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 <laughs> 썼던 노래니까 무슨 도 무슨 시 무슨 동 이 무슨 몇 번지 이게 아니더라고요. 도로명 주소 저기도 또 마디미로라고 돼 있는데 가로 열고 이제 요 제 마음에 전해질 주소 보내는 사람 그 남자 대가이 언제라도 그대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길. 90-100은 사서함 번호인데 옛날에 삐삐 세대에 1717 177 뭐 그 486 이런 것처럼 삐삐가 삐삐 번호인데 이제 486이 사랑해고 뭐 8282 열렬히 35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90-100 이게 고백이라는 뜻입니다. 왜냐면 90이 영어 소문자로 go하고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그런 숨은 의미가 담긴 곡이죠. 네, 제 데뷔곡 보내는 사람 불러드리겠습니다.
오늘도 그댈 피해 엉뚱한 곳에 눈을 뒀지만 단지 조금 겁이 난 것뿐이죠. 그렇게 아무런 생각 없이 바라만 본 것 같지만 사실은 그대 돌아봐주길 난 기다린 거죠. 매번 그렇게 마주하길 바라던 설렘 당연해져가는 뒷모습 눈 마주쳐버리면 다시 멍해져 말 못하는 나도 바보 같지만 이렇게까지도 눈치 못 채는 너도 참 바보 아냐. 사랑도 똑같더군. 혼자 하면 외톨이 기다림도 힘들더군. 돌아서면 빈자리. 오늘도 내 맘엔 찢었다 구겼다 편지를 쓰죠. 나는 언제나 보내는 사람. 후렴구에 주손말이 들리시죠? 항상 난 주기만 하죠. 그저 멍하니 바라보다가 또 아닌가 싶어 고개를 떨구죠. 주는 건 나인데 서운하게 내 마음 다 열어보고 뜯어져 헤어져 망가진 채로 돌아오죠. 사랑도 떠남도 모두 다 내가 보내고 모든 것 아픔으로 받고 겁이 나서 주는 것도 받는 것도 아무것도 이젠 하기 싫은데 다시는 사랑을 못하게 될까.
그게 더 겁이 나요. 아직도 모르고 있군. 어찌하면 좋으리. 상처도 번지는군. 만지면 능어리. 누가 보낸 걸까? 뭐가 들었을까? 하지만 내겐 그대가 가장 궁금하죠. 멀리서 보내는 게 가까이 다가가 말할 수 있기를. 그대 안에 들어가기에 내 사랑이 부담이 된다면 천천히 조심스레 다가갈게요. 열려있어요 내 자린. 그대 모자란 사랑도 빈자리도 상처까지도 다 들어올 만큼 이렇게도 내 마음에 군데군데 상처가 그대 내게 와준다면 아픔마저 난 잊으리. 아직도 변명 아닌 상처 아닌 그 대답을 기다립니다. 나는 오늘도 기다리는 사람, 여전히 그댄 사랑하는 사람. 감사합니다. 네, 방금 들으신 곡은 작년 7월에 네, 나온 제 활동명 댓가이 그남자, 네, 제 1집 앨범 타이틀곡, 네, 데뷔곡이었습니다. 네, 신청을 또 의미 있게, 네, 데뷔곡을 신청해 주셔가지고 네, 뜻깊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